역시 일 위 가수 전유진이다. 이제는 놀랍지도 않다는 듯 말하면서도 팬들의 손은 오늘도 또다시 투표 버튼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 K-베스트 싱어에서 또 일 위. 숫자만 보면 익숙한 기사 한 줄일 뿐이지만 그 이면에는 쉽게 설명되지 않는 감정과 서사가 켜켜이 쌓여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단순히 또 일 위 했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기록이 그렇게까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지 그 이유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고자 한다. 처음 전유진의 이름이 대중 앞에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그녀를 트롯 신동, 트롯 요정이라는 말로 불렀다. 어린 나이에 믿기지 않는 가창력, 정통 트로트를 제대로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에 가까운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다. 정말 잘하는 친구다. 그래도 아직은 프로그램 안에서 빛나는 참가자겠지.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녀의 이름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자주, 더 강하게 언급되기 시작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여러 개의 차트, 특히 K-베스트 싱어라는 무대가 있었다. K-베스트 싱어는 단순히 인기투표 한 번 하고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다. 각기 다른 장르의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이고 시청자와 팬들이 직접 지금 이 순간 나에게 가장 큰 감동을 주는 목소리에 표를 던지는 구조다. 그런 장에서, 그것도 수많은 경쟁자들 사이에서 전유진은 또다시 일 위 자리를 차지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또라는 한 글자다. 우연한 한 번이 일 위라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운도 따랐겠지. 타이밍이 좋았네. 하지만 또 일 위라는 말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야기는 달라진다. 그것은 운이 아니라 힘이고, 잠깐의 관심이 아니라 신뢰이며, 우연이 아니라 쌓이고 쌓인 결과다. 그리고 그 힘, 신뢰, 결과를 만들어낸 주체는 전유진 혼자가 아니다. 그녀와 함께 달려온 수많은 팬들의 화력이다. 매일 알림을 맞춰두고 일과 중간중간 잠깐씩 시간을 쪼개 앱에 접속하고 포인트를 모으고 투표 방법을 서로 알려주고 해외에 있는 팬들은 시차를 감수하며 참여한다. 이 모든 과정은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도 팬들은 포기하지 않는다. 왜일까? 어쩌면 이유는 아주 단순할지 모른다. 좋아하는 가수가 일 위 했으면 좋겠으니까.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말로 다 표현되지 않는 감정들이 숨어 있다. 처음 방송을 통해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의 충격. 힘든 하루 끝에 우연히 틀어둔 영상에서 위로를 받았던 밤. 내 이야기는 아니지만 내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것 같았던 가사 한 줄. 그런 것들이 겹치고 겹쳐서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어느 순간 그냥 트로트 잘 부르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내가 지켜주고 싶은 가수, 함께 성장 과정을 보고 싶은 사람으로 바뀌어간다. 그래서 팬들은 투표를 한다. 누군가에게는 그저 숫자 노름처럼 보일지 몰라도 팬들에게는 그것이 곧 마음의 언어다. 나는 아직 너를 이렇게 응원하고 있다. 라는 말로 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메시지다. 이번 K-베스트 싱어 일 위 역시 마찬가지다. 기사 제목에는 간단히 이렇게 적힌다. 역시 일 위 가수 전유진, K-베스트 싱어 또 일 위. 하지만 그 뒤에는 이번엔 꼭 일 위를 지켜주자 라고 서로 다짐하던 팬카페의 글들, 에스엔에스에 공유된 투표 인증샷, 오늘도 한 표 완료 라고 짧게 남겨진 댓글들이 수없이 쌓여있다. 그래서 일 위는 그냥 가수에게만 주어진 트로피가 아니라 팬덤 전체가 함께 들어올린 공동의 성과에 가깝다. 언론은 이를 두고 넘사벽 기록이라고 표현한다. 넘사벽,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 즉, 쉽게 따라잡을 수 없는 위상이라는 뜻이다. 그런 표현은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다. 그러나 K-베스트 싱어, 트롯픽, 각종 투표와 랭킹에서 반복적으로 일 위를 기록하는 흐름을 보면 이 수식어는 점점 더 현실을 닮아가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전유진을 말할 때 트롯 신동이라는 옛 별명보다 K-트로트의 차세대 퀸, 압도적 일 위 가수라는 표현을 더 자연스럽게 사용한다. 그만큼 그녀의 이름 앞에 붙는 상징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물론 여기서 질문 하나가 떠오를 수 있다. 일 위가 많이 중요한가? 꼭 일 등을 해야만 좋은 가수인가? 정답은 어쩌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일 것이다. 음악은 순위가 전부가 아니고 일 위를 하지 않아도 좋은 음악은 얼마든지 존재한다. 그러나 동시에 이 시대의 대중음악은 숫자라는 언어를 통해 기억된다. 재생수, 조회수, 투표 결과, 시청률. 그 언어 안에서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반복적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의 목소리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고 가장 깊이 사랑하는 목소리 중 하나라는 뜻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 사실이 팬들에게는 어떤 위로와 자부심으로 돌아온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구나. 이 감정은 생각보다 큰 힘을 가진다. 하루의 피로가 조금은 덜해지는 느낌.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작은 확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이유. 이제 다시 처음의 문장으로 돌아가 보자. 역시 일 위 가수 전유진. 그녀는 또 한 번 K-베스트 싱어 일 위를 차지했다. 이것은 한 번의 행운이 아니라 여러 날, 여러 주, 여러 달에 걸쳐 팬들이 함께 쌓아 올린 하나의 기록이다. 여러분은 이번 일 위 소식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가? 그래, 역시 우리 가수지, 라는 뿌듯함이었는지. 이제는 일 위가 당연해서 오히려 더 무서운 위치에 서 있구나, 라는 책임감에 가까운 감정이었는지. 혹은 다음에는 또 어떤 무대로 이 이름을 증명해줄까, 라는 기대였는지. 그 마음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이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떠오르는 감정이나 기억이 있다면 댓글로 조용히 남겨주셔도 좋다. 어느 날 어떤 무대에서 처음 전유진에게 빠졌는지, 어떤 노래가 내 인생에서 특별한 곡이 되었는지, 여러분의 이야기가 쌓일수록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둘러싼 서사는 더 풍부해질 것이다. 숫자는 기록으로 남고, 기록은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숫자 뒤에는 언제나 그녀를 믿고 한 표를 던졌던 누군가의 하루와 마음이 조용히 서 있다. 이번 K-베스트 싱어 일 위 역시 그 마음들이 모여 만든 또 하나의 증거다.